여기 정말 똑똑하고 성실한 남자 A가 있습니다. 그는 대학 사 년 과정을 이 년 만에 마치고 박사학위까지 받았어요. 그 후에도 스탠퍼드 대학, 시카고 대학, 노스웨스턴 대학 모두 전액 장학금을 받으며 연구 과정을 수행했죠. 그리고 안정적인 공무원, 바로 교사가 되었어요. 반면 열세 살에 학교를 그만두고 산업전선에 뛰어든 또 다른 남자 B가 있어요. 그는 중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했어요. 그래도 어린 나이부터 열심히 일한 덕에 여러 사업체를 가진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엘리트 교육자였던 남자 A는 아들에게 돈을 사랑하는 건 모든 악의 근원이라고 가르쳤어요. 자신은 돈에 관심 없다며 인생에서 돈은 중요하지 않다고 했죠. 또한 돈은 늘 안전하게 관리해야 하고 리스크는 피하는 게 상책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반대로 사업가였던 남자 B는 아들에게 돈이 부족하다는 것은 모든 악의 근원이라고 했어요. 돈을 얼마나 버느냐보다 중요한 건 얼마나 보유할 수 있느냐이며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투자 대상을 찾아야 한다고 가르쳤죠. 무엇보다 리스크를 잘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고 했고 돈이 곧 힘이라고 가르쳤어요. 처음에는 비슷했던 남자 A와 B, 둘 중 과연 누가 부자 아빠가 되었을까요? 오늘 소개할 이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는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이야기입니다. 로버트 기요사키는 하와이에 살던 일본계 미국인으로서 남자 A가 결국 평생 금전적으로 고생한 가난한 아빠로 바로 자신의 아빠였고, 남자 B는 하와이 최고 갑부가 된 부자 아빠로 친한 친구의 아빠였어요. 어린 시절 가난하다고 따돌리는 친구들에게 맘상해 부자가 되고 싶었던 로버트 기요사키는 친구 아빠에게 그 방법을 몸소 체험하며 배우게 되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아버지와는 완전 다른 방식으로 가르쳤기에 저자는 가난한 사람의 견해와 부자의 견해 둘 다를 배우게 되었죠. 딱 잘라 그런 거 살 돈 없다 를 말하는 가난한 아빠와 내가 어떻게 하면 그런 걸 살 수 있을까? 를 고민하라는 부자 아빠 사이에서 저자는 성장하면서 부자 아빠의 사고방식을 선택해 부자가 되었습니다. 무엇이 과연 이렇게 부자 아빠와 가난한 아빠를 가르게 되었을까요? 사람이 가난해지는 이유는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돈을 잃지 않을까? 손해볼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두려움. 에이, 그게 되겠어? 절대 안 돼. 의심하고 그저 비판만 하는 냉소주의. 나는 지금도 너무 바빠. 다른 걸 생각할 여유가 없다고 생각하는 게으름. 정부나 채권자에게 먼저 지불하고 난 후에야 자신에게 돈을 쓰는 나쁜 습관. 잘 모르는데 아는 척, 내가 모르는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오만함. 이 다섯 가지는 현실에 안주하게 만들고 현실을 벗어날 다른 방향을 생각하지 않도록 만들죠. 막상 다른 기회가 눈앞에 보여도 무시하고 눈 돌리게 만들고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먼저 이 다섯 가지에서 벗어나야 해요. 부자는 돈을 위해 일하지 않아요. 부자는 돈이 나를 위해 일하게 만들죠. 그래서 그를 위해 금융 지식을 배웁니다. 먼저 저자는 많은 분들이 착각하는 자산과 부채의 차이점을 명확히 되짚어요. 자산은 주머니에 돈을 넣어주는 것이고 부채는 주머니에서 돈을 빼가는 것이에요. 바로 자산은 수입을 늘리고 부채는 지출을 늘리죠.
가난한 사람들은 수입을 모두 지출로 써버리고 중산층은 수입으로 부채를 구입하고서 그것이 자산이라고 착각해요. 부자는 부채가 아닌 자산을 늘리는 방식으로 부자가 됩니다. 책에서 저자는 집은 부채다 라고 못 박고 있어요. 집을 사는 것 자체가 나쁘다기보다 여유가 없을 초기에 투자하지 않고 너무 비싼 집을 소유하면 세 가지 손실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인데, 그것은 그 사이 다른 자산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겪을 시간의 손실과 투자에 사용할 수 있었던 자본을 높은 주택 유지 비용으로 지출하게 되어 겪을 추가 자본의 손실, 투자할 돈이 없어 투자 경험을 쌓지 못하게 됨으로써 겪을 교육의 손실이에요. 또한 많은 사람들은 고학력, 스펙 등을 갖추고 전문가가 되어 수입 자체를 늘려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수입이 늘어나는 만큼 세금 및 지출도 늘어날 것이고 그로 인해 일하는 것을 멈출 수 없게 됨으로써 결국 돈을 위해 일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해요. 반면 부자는 내가 일하지 않아도 돈이 되는 자산을 늘리는 것에 집중한다고 하죠. 그리고 빠르게 급변하는 시대에는 정보가 바로 돈이 됩니다. 지금까지 보았듯 낡은 사고방식은 선택권을 제한하고 부채를 만들어요. 반면 당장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금융지능을 개발하면 더 많은 선택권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돈을 만들어내죠. 이렇게 부자는 돈을 만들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는 이러한 금융교육을 받지 못해 눈앞에 있는 기회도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가진 가장 강력한 자산은 바로 우리의 정신이에요. 자기가 하는 일을 잘 알면 도박이 아니에요. 우리가 똑똑해질수록 성공 확률은 증가하죠. 리스크는 언제 어디서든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보다 관리하는 법을 배워야 해요. 우리의 가장 큰 자산은 우리가 아는 것들이고 우리의 가장 큰 리스크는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될 것입니다. 여기서 부자가 말하는 진정한 자산은 내가 없어도 되는 사업, 주식, 채권, 수입을 창출하는 부동산, 어음이나 차용증, 음악이나 원고, 특허 등 지적 자산에서 비롯되는 로열티, 그 외에 가치를 지니고 있거나 소득을 창출하는 것, 시장성을 지닌 것들을 뜻해요. 내가 꼭 있어야만 하는 사업은 사업이 아니라 직업이나 다름없다고 하죠. 저자는 이러한 자산들 중 자신이 좋아하는 자산을 획득하라고 해요. 그리고 만약 자신의 성향과 창업이 맞지 않다면 직장을 그만두고 창업하는 걸 권하지 않아요. 대신 직장을 다니며 만들 수 있는 자산을 획득하다 그 배를 넘어설 때 그때 그만두라고 하죠. 저자는 각자에게 맞는 자신만의 자산을 구축하고 튼튼하게 갖고 나가라고 조언합니다. 이렇게 부자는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요. 그래서 부자들은 자신을 위한 사업을 합니다. 여기서 부자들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세금과 기업이에요. 부자들은 기업을 운영함으로써 개인보다 낮은 소득세율을 적용받고 벌어들인 돈으로 특정 비용을 세금으로 나가기 전에 비용 처리할 수 있죠. 기업을 소유한 부자들은 돈을 벌고 돈을 쓰고 세금을 내요. 반면 기업을 위해 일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고 세금을 내고 돈을 쓰죠. 국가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더 많은 세금을 거두려 할수록 부자들은 금융 지식을 이용해 합법적으로 적은 세금을 낼 수 있도록 피해갈 루트를 찾고 그 세금의 압박은 중산층과 가난한 사람들에게 고스란히 내려온다고 해요. 따라서 저자는 국가가 노후를 안전하게 책임져 줄 것 같지만 최소한만 도와줄 뿐이고 열심히 일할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게 하기 때문에 믿거러니 하면 안 된다고 말해요.
마지막으로 부자는 돈을 위해 일하지 않고 교훈을 얻기 위해 일해요. 저자는 이 세상에는 가난한 인재들이 가득하다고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돈에 관해 아는 유일한 기술이라고는 열심히 일하는 것뿐이기 때문이죠. 성공하려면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보다 많은 기술을 배워야 해요. 전문화에 치중하면 할수록 더욱더 그 전문성에 갇히고 의존하게 됩니다. 따라서 전문화된 기술을 추구하기보다 여러 배움을 추구하는 것이 좋아요. 우리는 많은 것에 대해 조금씩 알아야 해요. 돈을 얼마나 버느냐보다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보고 일자리를 찾아야 해요. 당장의 돈이 안 될 수 있지만 값을 매길 수 없는 더 큰 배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는 장기적으로 더 큰 보상을 약속해 줄 수 있기에 삶에 대한 장기적인 안목을 가져야 해요. 저자가 꼭 갖춰야 한다고 강조하는 가장 주요한 전문 기술은 바로 세일즈 능력이에요. 세일즈 능력은 수입과 직결되기 때문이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금융 지식을 배우고 자산을 늘리기 위해 자신을 위한 사업을 하며 돈을 만들고 교훈을 얻기 위해 일해야 해요. 이렇게 함으로써 돈이 나를 위해 일할 수 있게 만들게 되죠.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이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읽어보시길 추천드려요. 여러분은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어떤 아빠가 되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지금까지 부의 추월차선의 아빠 책을 만난 것 같다고 느낀 여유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여유 시간이었길 바라며 감사합니다.